안녕하세요. 방탄렌즈의 지혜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년 동안 블로그 글쓰기를 하면서 또는 이 년 동안 모닝페이지 글쓰기를 하면서 깨달은 것 한 가지를 또 말씀드릴까 해요. 지난번에는 제가 글쓰기를 하면서, 어, 깨달은 것들 한 가지가 있었다면 그건 나는 없다. 어, 그동안에 나는 가짜였다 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혹시 제가 생각했던 것을 또 동의하시는 분이 있다면 댓글을 달아주시고 저한테 이제 연락을 한번 <laughs> 주시면 대화를 한번 <laughs> 나눠보고 싶습니다. 그만큼 저는 저를 알아가는 데에 필요한 글쓰기들을 되게 많이 물어봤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나는 누구인가 라고부터 물어보기보다 나는 지금 왜 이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라고부터 시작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는 왜 지금 이 삶을 살고 있을까? 예를 들자면 지금 나는 어떤 직장을 다니고 있거나 나는 어디선가 일을 하고 있거나 또는 어느 나라에 살고 있거나 무언가 어떤 걸 하고 있을 거예요. 내가 왜 지금 이걸 하고 있을까? 그 다음에 나는 왜 뭐 정말 하나씩 더 가자면 나는 왜 결혼을 했고, 나는 왜 아이 둘을 낳았고, 나는 왜 이 직장을 다녀, 나눠, 나눠왔었고, 나는 왜 이 대학의 전공을 택했고, 나는 왜 어떤 학원을 다녔고, 나는 왜 이 대학원을 선택했었고, 나는 왜 대학원 이외에 또 다른 걸 선택했었고, 나는 왜 시험을, 어, 임용고시를 계속 보게 됐었는가, 이런 것들을 계속 제가 시도하고 노력했어서 얻게 된 결과나 떨어지게 결과들을 저에게 다 물어봤어요. 그러면서 제가 살아왔던 것들에 대한 어떤 것들을 깨닫고 보니까, 아, 내 의사결정이 온전히 나의 의사결정이라고 생각했던 것들도 있었는데, 한편으로는 제가 가족이 주어진 어떤 큰 메시지들에 대한 것들을 무시하지 않고 좀 많이 그거를 좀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살면서 내 의견보다는 이제 좀 가족에 있었던 얘기들에 있었던 테두리 안에 있었던 것들을 좀 많이 듣고 그 안에서 내가 좀 의사 결정들을 많이 해왔던 게 있었구나라는 것들도 좀 깨닫게 됐던 글쓰기 시간을 가졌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해보고 싶은 건요, 글을 쓰되 남들한테 보여지는 그 글쓰기 이외에 나 혼자 이제 쓸 수 있는 글쓰기를 한번 가져보시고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한 다음에 나아갈 수 있는 꾸준한 글쓰기 중에 하나는 뭐냐면, 꾸준히 하다 보면 그러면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싶지? 내가 원하는 삶은 무엇이지? 라는 그런 것들을 제가 이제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진짜 내가 원하는 삶이 무엇이지? 제 인생의 이막을 살기 위해서 그럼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싶지라는 것을 하루에 한 번 또는 이제 시간이 남을 때마다 나한테 물어보고 스스로한테 물어보면서, 아, 난 이런 삶을 살고 싶어. 난 이렇게 살아갈 거야. 라는 시간을 되게 많이 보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침에 눈을 뜨고 일어나서 빈 종이에 난 이런 삶을 살고 싶어. 그럼 이렇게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물어보거나, 또는 밤에 심야에 다 잠든 사이에 눈을 감고 성찰의 시간을 가지면서 어, 나는 이런 삶을 살고 싶어. 이런 삶을 살고 싶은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저한테 이제 스스로 물어봤던 것 같아요. 그때 이제 제가 했던 거는 아, 나는 이제 진짜 나답게 나다운 삶을 살아가고 싶어. 나다운 삶이 뭘까? 라고 했을 때 이제 저다운 삶을 물어봤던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저는 글을 쓰면서 하는 삶이었어요. 일단은요. 글 쓰는 걸 제가 굉장히 좋아했다는 것을 깨달았고요. 그래서 이제 글을 쓰면서 평생 아마 글을 쓰면서 말도 하고 이야기도 하고 하는 삶을 살 것 같은데, 어, 글을 쓰는 삶을 글쓴이 작가로 계속 계속 이렇게 살아가는 삶은 포기할 수 없다. 왜냐면 글을 쓸 때 내가 살아있다는 걸 느끼니까 라는 그런 시간을 스스로 저에게 또 좀 많이 느끼고 깨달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글쓰기를 좀 꾸준히 하시면서 나는 어떤 삶으로 살고 싶은가 그런 것들을 좀 스스로에게 물어보고, 그러면서 이제 내가 진짜 원하는 삶에 대해서, 어, 스스로 좀 많은 생각들의 시간들을 평상시보다 좀 많이 가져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시간 동안은 세상과는 좀 단절하고 뭐 핸드폰도 잠시 꺼놓으시거나 아니면 이제 뭐 연락도 잠깐 하지 않으면서 온전히 나하고만 있는 시간에 다른 외부의 것들은 다 차단을 하면서 한 번쯤 나를 들여다보는 그런 시간들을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그런 시간을 보내다 보면 좀 내 안에 평안함과 그다음에 좀 편안함들이 많이